완지 있나? 완지 있구나. <laughs> 완지. 우리 완지가 지금 여기 남의 집인데 여기서 살고 있어요.
หิว
완지, 또 올게. จากวันนี้ที่เกาหลีร้อนที่สุด 3 อาทิตย์
3 อาทิตย์ โอ้ Thailand all years ร้อน Lampang ร้อน
เออ 오늘 먼 날인가 봐요. 와, 좋겠다.
เส้นต้องกินกับเส้นอะไรวะ เส้น
어? ไฟ ไฟเส้น
เส้นอะไร เส้นจาจัง เส้นมินมิน เส้นมาม่า วุ้น เส้น เออ
จับ วุ้นเส้น หมู หอย กุ้ง
อืม
뭐가 맛있어.
เอาลงไว้แหละ
응.
แล้วอะไรต่อ
ใส่น้ำ
ใส่น้ำ แล้วก็
소스.
우리 여자친구가 순두부찌개를 순두부 국수로 만들어 버렸어요. 자, 오늘은 우리 사바가 어떻게 집에 오게 됐나 그걸 알려드리려고요. 한국 들어가고 2달 후에 여자친구가 저 없을 때 입양을 한 애거든요. 우리 가게에 이제 자주 오시는 단골 손님이 계시는데 대학생이에요. Lampang이 아닌 다른 지방에서 사는데 자취를 하는데 자취방에 어미 고양이가 새끼 둘을 데리고 들어와서 얹혀 살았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어미 고양이는 떠나버리고 새끼 둘만 남게 됐죠. 근데 이제 대학생도 졸업할 때가 돼가지고 이제 하숙집 이제 정리하고 고향으로 떠나야 되는데 자기는 한 마리는 케어를 할 수가 있는데 두 마리까지는 무리여서 그 우리 사바를 데리고 <laughs> 우리 가게를 찾아왔대요. 여자친구한테 부탁을 했대요. 한 마리 키워줄 수 있냐고. 이 여자친구도 이제 보니까 죽은 짜장밥이랑 너무 닮은 거예요. 그래서 선뜻 맡아주겠다고 해서 그렇게 입양이 된 겁니다. 이제 좀 애들 좀 많이 크고 또 이제 새로 동물의 왕국 꿀을 영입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또 언제 또 새로운 애들이 영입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불안불안합니다. 차 타고 지나가다 보면은 막 새끼 강아지들, 새끼 고양이들 막 돌아다니는 애들이 있거든요. <laughs> 보면은 꼭 차 세워가지고 애들 상태 어떤지 확인하고 그리고는 안전한 상태로 이동시켜주고는 그러고 가거든요. 근데 항상 보면 눈치가 <laughs> 집으로 데리고 가고 싶은 눈치인데 <laughs> 제 눈치 보면서 차마 그러지도 못하고. 아마 저 없었으면 우리 집에 고양이 10마리도 넘었을 거예요. 우리 집 동물의 왕국 식구들은 윌슨 빼고는 다 입양한 애들입니다. 아무튼 그래요. <laughs> 우리 아줌마가요, 그때 19살 때 미스 프레 출신이에요. 예선에서 뚝 떨어졌지만. <laughs> 미스 프레.
นะเออ ถูกต้องค่ะมิสแพร่
응? 아, 미스 프레.
30 ปีที่แล้ว
야, 젊었을 땐가 보네. 오, 장사 섰어, 장사 섰어.
정 다 탔습니다. 집에 가야죠. 와, 시끄럽죠? 지금 밤 11시 반인데요. 주변 신경 안 쓰고 음악 크게 틀어놓고 술판 벌이고 있습니다. 얼쑤? <laughs> 예전에 우리 집 신고했다고 그랬잖아요. 개똥 때문에. 저 집은 저러고 있습니다. 매 주말마다 이래요. 이게 정상은 아니죠. 아직도 저러고 있습니다. 근데 애들 웃음소리가 나서 지금 걱정이에요. 저 분명 음주운전인데. 아니, 어른들이야 뭐 지들 술 먹고 운전하다가 뭐 잘못되면 뭐 지들 책임이지만 애들은 뭔 잘못이야. 얼쑤 얼쑤 지금 1시 반이거든요. <laughs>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여자친구가, 제가 신고하자 그랬는데 여자친구가 그냥 태국인답게 그냥 저냥 그냥 넘어가잡니다. <laughs> 완디. <laughs> 예. 완디, 잘 살고 있지? <laughs> 에이, 이리 와. 에이, 살 빠졌어. 응, 어? 이따 밥 가지고 올게. 응. 카이캡. 저번에 우리 저 앞집에 밤늦게까지 막 술판 벌이고 시끄럽게 떠들었잖아요. 저희가 신고를 했어요. 여자친구가 <laughs> 원래 싫은 소리 안 하는, 우리 태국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남한테 싫은 소리 하는 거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막 밤 12시 넘어서도 쿵쾅거리고 하니까 신고하자고 그런데도 여자친구가 <laughs> 그냥 넘어가자고 그러는 걸 제가 막 억지 부려가지고 신고를 하게 했어요. 새벽 1시인가 2시에. 그리고는 경찰이 그날 아침 일찍 왔었나 봐요. 저희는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신고받고 와서는 뭔가 범죄 혐의점을 발견을 했는지 수사를 빡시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루인가 이틀 후에 이 집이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laughs> 집안의 모든 걸 싹 다 정리하거나 야반도주한 것 같아요. 뭔가 술판을 벌이면서 뭐 범죄를 저질렀던지 아니면 집안에서 무슨 범죄 증거물이 나왔던지 하여튼 그러면서 아주 속이 시원합니다. <laughs> 카이캠. 이 집이 좀 옛날부터 문제가 있었나 봐요. 여자친구 말로는 한 5년 전쯤엔가는 여기 원래 노인분이 한 분 사셨는데 고독사로 발견됐었대요.
다행히 뭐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고독사한 자녀가 이제 찾아왔다가 사망한 지 얼마 안 된 그 고인을 이제 발견했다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 자녀가 이 집을 이제 물려받았는데 그 화교죠, 화교. 그 이후로는 저가 한 2, 3년 전부터 여기 왔으니까 주말에 어쩌다 한 번씩 오더니 그 다음부터는 거의 막 평일에도 뭐 계속 지내는 것 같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 집 신고도 하고, 그때 우리 동네 개들 화장실이잖아요. 골목 끝이라 동네 개들 화장실이에요. <laughs> 다 몰려와서 저 집 앞에다 똥 싸놓거든요. 근데 우리 창이랑 땅땅이 똥 싸놨다고 막 우리한테만 막 화내고, 저 없을 때 여자친구만 있을 때 그러면서 막 CCTV도 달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집 신고했다 그랬잖아요. 개들 관리 안 한다고. 저는 우리 집 개들을 똥 싸놓으면 다 치우잖아요. 근데 우리 집을 신고해서 그때 열받은 적이 있었죠. 그래갖고 벼르고 있었는데 그날 또 밤새 또 그렇게 술판 벌이면서 시끄럽게 놀길래 우리도 신고를 한 겁니다. 근데 저 집 사는 사람들이 여자친구 말로는 아주 질이 안 좋은 사람들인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남자가 한 3명, 4명 계속 새로운 남자를 바꿔가면서 데리고 들어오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 집 주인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남자는 싹싹하니 인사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 예전에는 여기 야자나무에서 열매 따갖고 우리 집에다가 주기도 했어. 우리 집 야자거든요, 저게. 그래서 저거 우리가 안 따고 있으니까 <laughs> 자기가 따갖고 우리 집에다 갖다 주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부부 같지는 않았어요. 그냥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런 관계 같았는데 여자가 집주인인가? 아무튼 그 여자는 좀 문제가 많았었던 것 같다고 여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여자친구 말로 표현하자면 아주 질 나쁜 여자 있죠? 그 단어, 그걸로 표현을 하면서 이상한 사람이라고. 아무튼 야반도주 했습니다. 이거 우리 싸반 누나 찌찌 먹고 있었구나. <laughs> 에휴, 에이구 착해.
똥똥 똥똥똥 똥.
<laughs> 사바 마이미. 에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고, 우리 불쌍한 짜장면. 짜장면 내일 수술하러 갑니다. 이제 7개월 돼가지고 <laughs> 일로 와, 임마, 어디가. 우리 짜장면이 내일 뭐라 그래야 돼? 내가 고자라니 수술하러 갑니다. 짜장면 다 컸어 이제. <laughs> 사타이, 내 동생 수술하러 가는데 네가 좀 조언 좀 해줘. 경험자잖아.